냉장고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 마루, LG, 삼성 냉장고를 130L부터 846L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비교 분석합니다. 우리 집에 가장 적합한 냉장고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마루나 소형 냉장고 130L. 2도어 디자인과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싱그러운 냉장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LG 디오스 빌트인 콤비 냉장고 273L 용량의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눈에 띄네요. 19% 할인으로 698,500원에 만나보세요. 공간 활용도 높은 2도어 냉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LG전자 일반형 냉장고 B180WM 2도어 냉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5% 놀라운 할인가로 더욱 시원하고 신선한 식재료 보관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LG B332W34 일반형 냉장고 335L 넉넉한 용량으로 신선함을 가득 채워보세요. 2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삼성 양문형 냉장고로 신선함을 오랫동안 유지해보세요. 846L 대용량 푸드쇼케이스와 젠틀실버 색상이